압도적인 디자인과 성능의 신차가 무려 국내 생산을 확정지었습니다. 르노코리아가 제작해 이제 국산차가 되는 것인데요. 대체 어떤 모델이고 우리에겐 어떤 장점이 있을지 가격과 출시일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고성능 전기차 브랜드인 폴스타는 캘리포니아에서 폴스타 데이를 개최하며 대형 세단 폴스타 5의 실물까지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폴스타 4의 대한민국 생산이라는 초대형 뉴스를 들고 왔는데요. 이 차는 어떤 차량이고 대체 어떻게 생산될까요? 첫 번째 특징은 디자인입니다. 폴스타 4는 SUV로 분류되지만 세단이나 쿠페에 가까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특수한 비율을 통해 내부 공간, 특히 2열이 굉장히 여유로운데요. 폴스타 1, 2, 3까지 내연기관에 뿌리를 둔 플랫폼을 사용하지만 이번 4는 전기차 전용 SEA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기 때문입니다. 전장은 4839mm로 신형 산타페와 길이가 거의 같지만 전고는 산타페보다 약 20cm 낮아 날렵한데요. 그러면서 휠베이스는 20cm 가까이 더 길어 아이오닉 5급입니다. 전면부에서 볼보의 향이 남아있는 폴스타2와 달리 여기선 폴스타의 패밀리 룩이 보입니다. 폴스타 엠블럼엔 빛이 들어와 존재감을 뽐내며 낮게 떨어진 얼굴은 상어를 닮았습니다. 그릴이 있을 공간엔 센서들이 모여있는 스마트 존이 마련됐는데 최근 폴스타2 페이스리프트에도 새로이 적용된 디자인이며 관리 및 수리에 용이합니다. 마치 제네시스처럼 두 줄로 분리된 이 dual blade 헤드램프는 SF 영화 속 병기를 떠오르게 하고 제네시스 GV60과도 분위기가 비슷하죠. 측면은 길게 뻗은 후드가 내연기관 후륜 구동의 맛을 재현해주고 roofline은 트렁크까지 한 번에 이어져 마치 쿠페 같은 fastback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2열 머리 위까지 덮는 거대한 electrochromic glass roof는 설정에 따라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죠. Frameless door 그리고 공기 저항을 줄이는 frameless 사이드 미러 역시 깔끔하네요. 앞문 하단 쪽에 차량명과 스펙이 적힌 레터링은 정말 전자기기를 보는 듯하죠. 차체 하단 검은 플라스틱 cladding은 차체를 얇아 보이게 하고 휠은 22인치까지 지원합니다. 퍼포먼스 패키지의 이 휠과 금빛 캘리퍼는 최근 폴스타2에도 탑재됐죠. 후면부는 아주 독특한데 다름 아닌 뒷유리가 생략됐습니다. 대형 세단 폴스타 5 역시 이런 스타일인데요. 뒷유리가 없는 대신 고화질의 카메라를 설치했고 이게 실내 룸미러에서 보여집니다. 일반적인 룸미러는 뒷차가 아주 자그마하게 보이지만 디지털 방식에선 룸미러 전체 영역을 후방 시야로 쓸 수 있어 편리하다고 폴스타는 말하네요. 이렇게 뒷유리를 없앴기에 트렁크 경첩 등의 배치를 자유로이 설정할 수 있었고 덕분에 날렵한 차체 비율과 2열 공간을 동시에 확보했다 그들은 말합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월 10,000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인터넷 TV 47만원, 정수기 30만원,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좌우로 길게 뻗은 테일 램프는 극도로 단순해 마치 컨셉트카를 보는 것만 같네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10.2인치 클러스터와 14.7인치 HUD가 탑재됐으며 터치 디스플레이가 세로형인 형제차들과 달리 15.4인치의 가로형 디스플레이가 부착돼 눈길을 끄네요. 국내에선 티맵과 협업한 내비가 탑재될 예정이죠. 1400W 용량의 하만 카돈 스피커는 헤드레스트에까지 장착 시 최대 16개를 제공합니다. 2열 공간은 이 차의 중심인 만큼 넓은 legroom과 헤드룸을 마련했으며 reclining 시트가 탑재돼 만족감이 높을 것으로 보이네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102kWh 배터리가 기본 탑재되며 국내 생산 물량은 SK온에서 제조합니다. V2L을 지원하며 최대 544마력과 제로백 3.8초라는 폴스타 역사상 가장 강력한 성능을 뽐내죠. 폴스타는 자신들의 경쟁사가 독3사가 아닌 포르쉐라고 주장하네요. 주행거리는 한국 기준 500km 근처 인증을 예상하고 루미나의 라이다 센서, 모빌아이 쇼퍼 플랫폼을 비롯해 12개의 카메라, 1개의 레이더, 12개의 초음파 센서가 뛰어난 ADAS 시스템을 제공하죠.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폴스타4는 2024년 초 국내에 출시하나 당장은 중국 생산 물량으로 예상되는데요. 국내 생산은 2025년 하반기부터 르노코리아 부산 공장에서 시작하며 한국은 물론 해외까지 수출합니다. 르노코리아의 지분 34%를 차지한 지리그룹이 폴스타까지 소유하고 있는 만큼 르노코리아와 파트너십을 통해 부산 공장을 생산 거점으로 쓴다는 뜻이죠. 르노코리아가 2024년 출시할 하이브리드 SUV 오로라 프로젝트가 이미 지리자동차의 CMA 플랫폼으로 개발됐고 차후엔 폴스타 4에 쓰인 전기차 전용 플랫폼까지 르노 전기차가 사용한다는 추측이 나오고 있죠. 폴스타4가 국내 생산을 시작한다면 유럽판보다 저렴한 7천만원 초중반 시작을 점치며 부품 가격부터 정비 및 서비스까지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이는데 여러분의 지갑까지 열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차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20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